예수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합하다라는 그런 말은 어떤 기준과 조건에 부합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영어로 보면 reasonable 혹은 appropriate, 거기에 적절하다, 합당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사회에서 공직자에 대한 어떤 기준이나 기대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총리에 합당한 그러한 일이 있고, 예를 들면 국회의원에 합당한 말과 태도가 있는 것입니다. 어, 심지어 군인들에게도 거기에 합당한 그런 자세들이 있는데, 제 친구 하나가 예전에 군대에서 휴가를 나왔는데 그냥 무심결에, 무심결에 호주머니에다가 손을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그런데 또 마침 그 주변에 있었던 헌병이 그거를 보고 그 친구를 잡아가가지고 며칠 동안 굉장히 고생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휴가를 나왔어도 군인은 어, 군복 그 호주머니에다 손을 집어넣으면 안 된다. 이제 그런 것이 군인에 합당한 자세다. 이제 이런 것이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어디 어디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은 그 앞에 나오는 그 기준에 맞게 그들의 삶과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은요, 어디 어디에 합한 삶을 살아라라는 말이 몇 번 이렇게 쓰이는데 주로 바울 서신에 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나오고요. 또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말씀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서신에서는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라라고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또한 하나님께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 합당한 우리들만의 삶이 있다라는 그런 뜻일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복음에 합당한 삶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이십칠 절을 보면 생활하라는 단어 속에 당시 그리스 시민으로서 지켜야 할 어떤 권리와 의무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복음에 합당한 그 의무와 권리대로 살라는 의미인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시 크리스찬들이라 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해서 새롭게 형성된 하나님의 공동체였습니다. 특히 새로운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하는 어떤 삶의 기준과 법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치 로마의 시민이 로마 시민에 합당한 법과 기준을 지키면서 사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하는 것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는 삶이 다른 공동체와는 구별되는 그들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삶의 증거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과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듣고 깨닫고 또 그렇게 그런 삶을 살기로 새롭게 결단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삶이냐? 믿음 안에서 한 마음으로 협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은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그랬습니다. 영어 성경 엔에이에스비 성경을 보니까 standing firm in one spirit with one mind, striving together for the faith of the gospel 그랬습니다. 한 영과 한 마음으로 굳게 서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라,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갑자기 한 마음이 되어서 복음을 위해 협력할 것을 왜 갑자기 이야기하고 있는가? 당시 좀 바울이 이 편지를 쓸 시대적인 배경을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장의 초반부를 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의 그 믿음과 그 사랑을 또한 나누는 삶을 굉장히 칭찬하면서 보고 싶어하는 그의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 걱정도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좀 유력한 여성 두 여성이 있었는데 사 장에 나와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여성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여성이 굉장히 교회 안에서 열심으로 교회를 섬겼던 것 같은데 어떤 일 때문인지 몰라도 둘이 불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어려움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사도 바울은 좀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당시 사실은 어, 바울이 사역할 때에 대부분의 교회에서 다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교회 구성원들을 살펴보면 새롭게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크리스찬이 된 이방인 크리스찬이 있었고 날 때부터 유대인들이었고 바리새인들이었던 사람이 나중에 복음을 듣고 크리스찬이 된 유대인 크리스찬, 이방인 크리스찬들이 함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부류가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갈등들이 늘상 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유대인 크리스찬들은 늘 율법 중심으로 또 날 때부터 할례를 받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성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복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구원을 얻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돼. 율법을 지켜야 돼. 그런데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가르침이죠. 복음 하나로 충분한데. 그래서 바울이 그런 바리새파적 백그라운드를 가진 유대교 크리스찬들이 이 빌립보 교회 안에 또한 그런 갈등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오늘 본문을 지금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단순히 복음의 진리를 아는 것으로 머물지 말고 너희들이 이제 복음으로 하나 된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었으니 그 공동체에 맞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하면서 뭐를 얘기하고 있어요? 한 마음과 한 영을 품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자신들 안에서도 하나가 되지 못하면 어떻게 그들을 지금 그 당시에는 복음의 아주 배타적인 그런 무리들이 주변에 너무너무 많은데 로마 사회도 그렇고 대적하는 공격하는 대적자들이 많은데 어떻게 그들에 맞서서 싸울 수가 있겠어요? 자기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가 되지 못하면. 그런 뜻인 거죠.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한 민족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협력하였을 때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에스더서 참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성경일 텐데요. 에스더서의 백그라운드를 보면 이제 저 후에 페르시아 시대에 아하수에로 왕의 통치를 유대인들이 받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계략을 짜가지고 유대민족 전체를 말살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짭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모르드개가 그 소식을 듣죠. 가만히 놔두면 이제 며칠 이내에 큰일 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왕비로 있던 자신의 조카인 에스더를 찾아가서 네가 왕에게 나아가 이러이러한 계략을 하만이라는 자가 지금 짜고 있는 것을 좀 알려라. 이 민족을 구해라. 네가 왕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그 유명한 말을 하죠. 그런데 에스더가 그 얘기를 듣고 좀 걱정합니다. 좀 주저해요. 왜 그러냐면 당시 궁중의 법에 의하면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궁정으로 나아가는 자는 지위 여하를 막론하고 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지금 왕이 부르지 않은 지가 이미 한 달이 됐어요. 그러니까 부르지 않았는데 자신이 나가면 유대민족의 그 억울한 사연을 얘기할 틈도 없이 자신이 죽을 거를 너무나 잘 아니까 주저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에스더가 마음에 결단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할 때 유대민족들에게 부탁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기억하십니까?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나를 위하여 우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달라. 나도 그렇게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다가 이제 삼 일이 지나면 왕 앞에 나아가겠다. 그렇게 결단하죠. 그리고 그 유대민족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사실 자신의 민족의 운명이 걸린 거잖아요. 자신의 목숨이 걸린 거잖아요. 그래서 삼 일 동안 한 마음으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 민족을 구해주시고 에스더 왕비를 사용해달라.
그래서 그 뒤후의 얘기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왕 앞에 허락도 없이 나왔는데 왕이 보기에 너무 그날따라 너무 아름답게 보였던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또 하만을 함께 초대하고 그래서 나중에 하만은 죽고 유대의 민족은 다시 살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던 것이죠. 한 마음으로 협력하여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 민족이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서로 싸우고 시기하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사시대를 보세요. 많은 지파들이 있었는데 하나 되지 못했죠. 서로 싸웠죠. 분열왕국 시대도 마찬가지죠. 서로 팔을 나눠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민족에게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갈리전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그 나라를 빼앗기는 아픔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 원리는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복음을 인하여 한 가족이 되었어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들이 서로 형제요 자매라고 나눌 수 있는 한 공동체, 한 가족을 현재 우리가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우리가 이루게 하셨사오니, 이루게 하셨으니 그 하나 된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힘써 지켜야 하는 의무와 권리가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마음과 한 영을 품는 것이 그래서 소중하다라는 거예요. 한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겉으로는 아주 나이스하게 인사하고 반가운 척했는데 사실 속마음으로는 안 좋아해요. 시기해요. 질투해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어떻게 그것을 한 마음을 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한 마음을 품는다라는 거, 한 가족이 된다라는 것은 뭡니까? 그 사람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해주고 용납해주는 거예요. 그게 한 마음을 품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공동체, 정말 주님께서 핏값으로 한 공동체 삼아 주셨는데 우리가 한 영과 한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 우리 아까 안수 집사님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기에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복음에 합당한 삶, 그것은요, 대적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이십팔 절, 우리 한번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을까요? 이십팔 절 시작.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들에게 지금 수많은 대적자들이 있어. 공격이 있어. 박해가 있을 거야. 거짓 교사들의 수많은 유혹에 있어도 너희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그 수많은 영적 싸움에 맞서 싸워서 이겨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대적자는 삼 장에 나오는 그 행악하는 자들, 선할례당, 그 사람들을 의미할 거예요. 아까도 제일 초반부에 얘기했던 것처럼 빌립보 교회를 하나 되게 못하게 하는 그런 유대교 그 뿌리 깊은 그런 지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자꾸 잘못된 가르침을 전해서 빌립보 교인들을 현혹하고 있으니까, 예? 그거를 지금 할례 받기를 요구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울이 그것을 생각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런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우리에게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 저들의 확실한 결론은 멸망이요, 우리가 가진 결론은 바로 구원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결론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결론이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을 이미 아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영화나 드라마의 결론을 미리 알면은요, 중간에 막 주인공이 어려움을 당하고 막 굉장히 긴장 상태에 있어도 크게 우리가 이렇게 동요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이미 그 모든 상황 다 이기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될 거야. 우리가 결론을 알잖아요. 스포츠 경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 경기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으면 너무 막 너무 가슴 아프고, 그렇죠. 마음이 막 조마조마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미 우리가 이 대 일로 이겼어요. 후반전에 역전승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지금 전반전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일 대 영으로 우리가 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크게 낙심하거나 그로 인해 크게 막 화나, 화내지 않아요. 왜 그래요? 후반전에 이 대 일로 우리가 역전할 걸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스포츠 경기하니까 여러분들 얼굴이 동의가 다 그때 확 되시네요. 저는 우리 신앙의 차원에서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우리가 보이는 이 땅에서 신앙인으로 사는 거, 믿음을 지키고 사는 거 쉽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우리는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도 또한 살아가야 할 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믿음 지키고 살아가기 위해 이 두 나라의 가치관이 부딪히죠. 하늘나라의 가치관과 이 세상의 가치관이 부딪혀요. 그때마다 우리는 걱정하고 이거 어떤 법을 따라야 되지? 고민하게 되죠.
복음을 합당한 삶을 살려고 할 때 또 주변에서 우리들의 삶을 조롱하고 비웃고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심지어 드러내놓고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 막 미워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주님 뜻대로 정말 더욱더 잘 살아가려고 하면 살아갈수록 그럼 대적자들은 늘 있기 마련이에요. 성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을 한번 보세요. 그들 주변에 아무런 대적자들이 없었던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려고 할 때 노아, 아브라함, 뭐 야곱, 요셉, 다니엘, 바울 이런 사람들 생각해 보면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지 못해요. 바보 같다라고 얘기하죠. 조롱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그 사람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그 주신 믿음, 능력 붙잡고 그 모든 대적자들의 그런 조롱과 회유와 그런 협박 속에서도 다 이겨낼 수 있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떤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심지어 사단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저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저 방해하고 공격하고 우리들을 흔드는 거예요. 그러나 저들이 절대로 할 수 없는 거, 우리들에게 이미 주어진 승리의 선물을 저들은 절대로 빼앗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결론은 정해졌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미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팔 절 우리 한번 다 함께 읽도록 하죠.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셨듯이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끝내 최후의 승리가 주어진다라는 것을 끝까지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최후의 승리가 우리들에게 있음을 우리는 확실히 믿기에, 이미 결론을 알기에 히브리서 저자는 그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외웠던 성경 암송구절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이었는데요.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 다 함께 읽겠어요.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대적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괴롭히는 사람이 만약 우리, 우리 크리스찬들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면 과연 저들이 무엇을 가지고 우리를 협박하고 무엇으로 우리를 흔들 수가 있겠냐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의 결론을 미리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믿음 안에서 협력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며 또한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천국 시민으로서의 합당한 삶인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혹시 주변의 대적자들이 여러분들을 조롱하고 회유하고 핍박하는 자들 혹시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그 주어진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서 정말 끝내 승리하시는, 하나님께 칭찬 들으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 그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삶입니다. 이십구 절, 이십구 절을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죠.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은 정말 놀라운 은혜죠. 그 믿음마저도 내가 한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게 하셔서 우리가 믿게 된 거죠. 믿음마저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나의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는데 말씀을 듣다 보니, 교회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어느 시간에 정말 이슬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그전에는 정말 말도 안 된다 생각했던 것들이 어느 순간 그렇게 믿어지더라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그 은혜가 포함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믿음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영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고난을 받는 거예요. 고난을 받는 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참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고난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혹시 고난을 받을 때, 야, 이것이 정말 하나님 은혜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분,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하는 분 계세요? 아마 많이 없으실 거예요. 솔직히 어려운 일이 막 갑자기 생기면, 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어요? 갑자기 교통사고가 납니다. 갑자기 티켓을 떼요. 잘 나가던 사람이 어느 순간 막 무너집니다. 걸, 건강한 줄 알았는데 건강 체크업을 해보니까 갑자기 어떤 중병에 걸렸어요. 공부 잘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자녀가 지금 방황하고 있어요. 그런 소식을 들으면 참 마음이 무너지죠. 어떻게 될지 어찌할 바를 우리가 알지 못하죠.
그런데 그런 일들이 우리들의 삶에 정말 불쑥불쑥 일어나는데 어떻게 그런 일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감옥에 있어요. 지금 옥중서신이잖아요, 빌립보서가. 그 당시 감옥은 뭐 지금 현대의 감옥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춥고 배고프고 외롭고 또 질병에 맞서 싸워야 됐을 거예요. 특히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지금 그런 일을 당하면 죄값을 받는구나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억울한 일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언제 자신이 석방될지도 몰라요. 그 기한도 알 수 없어요. 그럼 그 상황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소망이 없잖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기뻐하는 거죠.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왜? 그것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감옥에 갇힌 것이, 자기가 지금 고난을 받는 것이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음을 증명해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자신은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엄청난 인식의 전환이에요. 생각의 전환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혹시 어떤 어려움 있으십니까? 혹시 고난 속에 광야와 같은 험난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분 혹시 계십니까? 만약에 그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음을 증명해 주는 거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하여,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더 많이 체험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은혜라는 거예요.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되었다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생겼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죠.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증거하려는 삶을 살 때 박해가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는 것을 조금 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 고난을 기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신에게 주어진 크리스찬의 특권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믿음과 고난은 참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불가분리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꼭 우리가 보기에 좋은 측면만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마저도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고난을 포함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미리부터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어떠한 고난이 닥쳐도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라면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그 고난을 감당할 능력을 주실 뿐 아니라 그 고난의 시간을 마친 후에는 우리들의 삶에 맺혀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유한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거예요. 가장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고난은 고난대로 정말 죽을 정도로 다 받았는데 그 고난을 통해 아무런 깨달음도 얻지 못한 사람이에요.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함께 읽죠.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고난을 통해서 고난을 다 마치고 나면 우리들의 삶에 이런 열매들이 맺혀요. 인내와 연단과 주님 안에 새로운 소망을 품게 되는 그런 열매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맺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 중에서도 바울이 그 감옥 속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고난 중에 있어도 그 고난 이후에 펼쳐질 하나님의 결론, 하나님의 결론을 우리가 믿음으로 미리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믿음, 그 고난마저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받는 고난을 절대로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오히려 믿음을 가지고 기쁘게 받아들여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다른 사람은 전혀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얼마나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이신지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맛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목회라는 거, 제가 지금 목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목회라는 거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목양하고 섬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그러나 한편으로 방금 우리가 이십구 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목회를 하면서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죠. 때로는 예기치 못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오해를 사기도 하고 그런 아픔의 시간을 겪기도 합니다.
어, 어떤 세미나에 참석해서 한 강사 목사님께 들은 얘기인데요. 그 강사 목사님 교회에 한 부목사님이 있는데 어, 자신의 그 아버지께 막 전화로 어느 순간 하소연했다라고 그래요. 아버지, 저 목회하는 거 너무너무 힘들어요. 교회에서 그냥 괜한 오해를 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나를 막 미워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니까 아버지에게 막 전화로 하소연을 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의 아들 목사의 하소연을 다 듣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아들아, 그, 그거 힘드냐? 네가 받는 사례비에 그거 다 포함되는 거야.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목회라는 게 어차피 그 안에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픔과 고난도 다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게 목회야. 그렇게 얘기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어찌 목회뿐이겠어요. 사실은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천국 시민답게 복음에 합당한 자로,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자 모두에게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들은 피할 수 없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난이 올 때 여러분, 고난을 정말 고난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아까 말씀드렸죠. 인식을 전환해서 생각을 바꿔서 오히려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시간이다. 그런 인식의 전환이 있을 때 어떠한 고난도 여러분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흔들 수 없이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만한 능력과 지혜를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그런 은혜의 특권을 모두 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